오늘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1심 결심 공판이 열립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1년 안에 모든 재판이 끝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야 1심이 마무리된다는 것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재명 대표 1심은 기소 후 결심 공판까지 무려 2년이나 걸렸습니다. 2년 동안 이재명 대표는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우리 의회 정치와 사법 시스템을 심각하게 훼손시켜 왔습니다. 판결이 늦어진 만큼 1심 재판부가 어떠한 정치적 계산도 없이 법률과 상식에 맞는 공정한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윤석열 정권의 검찰 시즌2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 강력한 인사권으로 검찰을 길들였고 또 검찰은 바람보다 빨리 누우면서 부역하고 순응했습니다. 말로 공정을 떠들면서 실제로 야당에 대한 정치 탄압을 계속한 겁니다. 내용을 왜곡하고 억지 기소를 남발해서 결국 야당 대표를 법정에 묶어두면서 정적 제거에 앞장을 섰습니다. 오늘 결심 공판이 진행 중인 공직선거법 사건이 오늘 방금 설명 들으신 것처럼 아주 대표적입니다. 상식적으로 허위사실 공표죄의 적용 대상으로 볼 수 없음에도 그 의미를 변형하고 왜곡해서 기소를 했고 또 지난 6월엔 공소장까지 변경하면서 무리한 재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니 검찰이 대한민국 만악의 근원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검찰에 다시 한번 경고를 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충실한 사냥개로 전락한 현 상황이 계속된다면 해체 수준의 검찰개혁은 필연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민주적 통제 없이 날뛰는 권력의 끝은 패망이 있었음을, 지금까지 있었음을 꼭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검찰 독재 시대를 끝장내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일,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흔들림 없이 완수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